안녕 여러분, 토목요정이에요. 오늘은 제가 마이크가 없는 관계로 굉장히 큰 목소리로 이야기를 하겠지만 혹시 제 목소리가 들리지 않는 분들이 있다면 자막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올렸던 NCS 직업기초능력평가 공부법과 더불어 오늘은 전국에 있는 토목 취준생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은 NCS 전공 공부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방향성을 잡고 나아가는 영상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영상과 더불어 제가 준비한 이벤트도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영상을 보러 가볼까요? 꼬꼬! 우선 첫 번째, 왜 공기업들이 NCS 전공 시험을 도입했는가에 대해서 고민해 봐야 됩니다. 올해부터 유독 공기업 시험에 전공이 포함되는 경우가 좀 다수 있었어요. 그동안은 전공시험 없이도 시험을 응시하고 취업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도대체 왜 전공시험이 도입이 되었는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봐야 돼요. 이거 좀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이기도 하고 제가 감히 뭐라고 말씀드리기 그렇지만 인터넷 커뮤니티와 주변의 지인들, 그다음에 카더라 통신들을 통해서 이야기를 들어본 바를 조심스럽게, 아주 조심스럽게 전달을 하자면, 사기업은 해당 직렬로 들어와서 만약에 이 친구가 다른 재주가 있다면 다른 직렬로, 제가 만약에 토목으로 들어갔는데 얘가 너무 홍보에 재질이 있는 거야. 내가 유튜브도 잘하고 편집도 잘하고 홍보팀에 데려가서 쓸 수 있어요. 하지만 어, 공기업 같은 경우는 딱 정해진 해당 직렬로 뽑아서 정말 엄청난 특별한 일이 있지 않은 이상 퇴직할 때까지 그 직렬을 하다가 끝이 납니다. 이런 구조란 말이에요. 해, 토목으로 들어온 애는 계속 토목 일을 하고 전기로 들어온 애는 계속 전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토목으로 들어왔는데 야, 너 전기에 인원이 부족하니까 전기 직렬로 가, 이렇게 하지 않아요. 이런 구조인데 이제 NCS 전공 시험이 없고 블라인드라서 학벌 또는 직렬에도 구분이 없다 보니 어, NCS 전공을 치지 않고 전 직렬이 똑같은 NCS 직업 기초를 친다? 그렇다면 만약에 지금 당장 취업을 하고 싶다면 어, 커트라인이 낮은? 커트라인이 낮은 NCS 커트라인이 낮은 직렬에 지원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긴 한데 <laughs> 어, 그렇기 때문에 직렬, 해당 직렬이 아님에도 지원을 해서 취업을 하고 해당 직렬 일을 해나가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기 때문에 기업이 NCS 전공 시험을 도입해서 어, 이 학부 과정에 기초적인 전공을 가진 친구들을 우선 뽑겠다라고 생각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제가 이 야, 이야기를 왜 하느냐? 그 소리는 너무 어려운 고차원적인 전공 지식을 필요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정말, 어, 이 해당 직렬을 수행해내기 위한 기초적인 전공 지식만 있으면 NCS 전공 시험을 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국에 있는 전공 엔씨에스를 준비하는 공대생들이 공감을 할 수 있는 말이라 생각을 해요. 문과 친구들은 굉장히 시중에 다양한 문제집, 다양한 출판사, 다양한 인강 선생님들이 존재를 하잖아요. 뭐 공기업 전용 선생님, 공무원 전용 선생님, 사기업 전용 선생님, 뭐 경영, 경제, 법, 행정, 뭐, 뭐 여러 가지가 있는 반면, 어, 우리 공기업을 준비하는 전공을 공부하는 공대생들은 굉장히 국한된 교재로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우선 NCS 전공을 대비하는 문제집이 잘 없어요. 거의 없을걸? 있어요? 다들 토목기사 필기, 다들 기사 필기책으로 공부하지 않았어요? 기사 필기책은 있는데 우리는 기사 시험을 준비하는 게 아니고 전공 시험을 준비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기사 필기책을 어떻게 활용해서 우리가 전공 시험에 써먹을 수 있을지 고민을 해봐야 돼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제가 전공 공부, NCS 전공 공부를 할 때 썼던 노트를 하나 들고 왔어요. 여기 보면 제가 어떤 전공을 공부할 건지 과목들을 적어 놓았고, 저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적었는데, 첫 번째가 개념을 정리한다, 두 번째가 기사 문제를 푼다, 세 번째가 오답노트 정리를 한다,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안을 살펴보면 어, 많은 분들의 여러 가지 공부 방법이 있으시겠지만 저는, 어, 항상 여 왼쪽 위에다가 대단원을 적고 이 밑에다가 소단원을 적어줬습니다. 그래서 이 오 장의 내용을 한 장 안에 담아내려고 노력했어요. 한 장 안에 소단원 하나, 소단원 둘, 소단원 셋, 소단원 넷, 소단원 다섯, 소단원 여섯, 소단원 일곱 해서 한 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를 하고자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고자 했어요. 그래서 뒷장을 넘겨보면 여기 육 장의 개념도 한 페이지 안에, 칠 장의 개념도 한 페이지 안에, 팔 장의 개념도 한 페이지 안에 담아내려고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개념들을 하루에 한, 한 단원씩 계속 반복해서 정리를 해나갔어요. 정리를 반복해서 해나가고, 제가 두 번째로 준비한 게 그 전공 기사를 풀었다 했잖아요. 보면 일 차, 이 차 연도별로 적어놓고, 뭐 여기 점, 점수가 적힌 것도 있고 안 적힌 것도 있는데 풀긴 다 풀었어요. 안 푼 거 아니에요. 이렇게 적어놓고 이 뒤에 보면 제가 문제를 풀었습니다. 최대한 볼펜으로 풀고 그 다음에 계산기를 쓰지 않고 풀려고 노력을 했어요. 왜냐하면 NCS 전공 시험 같은 경우는 계산기를 쓰지 않는 시험들이 좀 꽤 많았고, 음, 그리고 뭔가 이거 틀리고 지우고 이런 걸 하는 게 아니라 시간에 쫓기는 거잖아요, 엔씨에스는. 그래서 볼펜으로 풀고자 했습니다. 볼펜으로 풀면서 이렇게 풀고 이렇게 풀고 이렇게 풀어 나갔습니다. 풀고 나서 이렇게 틀리는 개념들 있잖아요. 아니면 중요한 개념들은 이런 거는, 어, 따로 정리를 했어요. 보면 이런 식으로 제가 단위도에 대한 개념이 많이 부족했을 때는 이 단위도의 개념을 쭉 하나 따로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고, 어, 오답노트를 작성을 했는데, 오답노트는 한 페이지에 같은 유형의 문제들을 이렇게 담아줬어요. 숫자만 다르고 같은 개념을 사용하는. 그래서 이거 자세히 보면 여기 문제를 적고 여기 옆에 문제를 적고 초록색이 이, 이 문제를 푸는데 사용되는 공식들 혹은 중요 개념들을 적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 문제의 솔루션을 쭉 적어주고 답은 이렇게 나왔다. 여기도 똑같은 식이에요. 문제를 적어주고 초록색으로 이 문제에서 사용되는 개념을 적고 문제풀이 방법을 적어줍니다. 얘도 여기도 볼까요? 여기도 문제를 적어주고 이 문제에서 사용되는 개념을 초록색으로 적어주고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 나-, 내려갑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오답노트를 썼던 것 같아요. 오답노트를 써서 그냥 땡이 아니고 뭔가 생각이 날 때마다 들셔봤어요. 다시 또 보고 다시 또 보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노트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제가 앞서 말했듯이 이 전공 필기 시험이 도입된 이유는 저희의 엄청난 계산 실력, 저희의 엄청난 암기 능력을 요하는 것이 아닌 전반적인 개념, 개론을 알고 있냐를 묻고 싶은 원, 좀 뭐 원론적인 시험이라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사를 준비할 때는 당연히 문제은행시니까 문제를 많이 풀고 문제를 계속 뺑뺑이 돌리는 놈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다만 NCS 이 전공 시험은 개념을 확실하게 쌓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저는 공부를 할 때 문제를 많이 풀지 않았어요.
그냥 개념을 계속 계속 반복해서 학습을 했습니다. 오늘 뭐 일 단원을 공부한다? 그러면 에이포에다가 일 단원을 정말 쭉 적어 내려가고, 그거를 다시 뭐 검정 볼펜으로 쭉 적어 내려갔어요. 그럼 형광펜으로 다시 공부하고 또 다시 공부하고 이런 식으로 개념을 좀 다지는 형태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개념을 잘 다졌냐 확인하는 용도로 그 단원의 끝에 있는 뭐 개념 확인 문제 이 정도만 확인을 했지 막 과년도 기출에 얽매이면서 전공을 준비하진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공부를 하면서 좀 많은 도움이 되었던 교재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바로 요 한솔 아카데미에서 만든 토목기사 필기 블랙박스 책입니다. 이 책 같은 경우는 토목기사 필기를 필기 시험을 신청하고 난 뒤에 수험 번호를 가지고 한솔 아카데미에 회원가입을 해서 신청을 하는 경우에만 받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수험생들이 그냥 구할 수 있는 도서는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한솔 아카데미 측과 잘 이야기를 한 덕분에 우리 친구들에게 이 책을 선물을 해줄 수 있게 되었어요. 제가 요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이 링크를 통해서 요 책에 응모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laughs> 이 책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안에 보면 여기 이렇게 개념이 있고 밑에 개념에 따른 문제들이 있고 그 문제를 푸는 이렇게 큐알코드 같은 동영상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책을 <laughs> 여러분한테 선물로 제가 아니고 한솔 아카데미에서 드릴 테니 어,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달아주시고, 그러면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올게요. 안녕!